제가 그 지지난주에 빈 당사에 들어가서 짐을 챙기는데 밖에서 어, 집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선거 기간 동안 그 캠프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창문을 못 열었어요. 매일 누군가 와서 밖에서 시위를 하니까. 근데 지지난주 그 집회 때 들었던 소리가 제가 그 캠프에 있으면서 들었던 어떤 그 목소리보다 제일 컸습니다. 그래서 그 네.
민주당은 할 수 있다?
빈 방에서 짐을 챙기고 앉아서 한참을 못 나가고 밖을 보면서 또 <laughs> 펑펑 울었어요. 그래서 그 나중에 나갈 때 창피해서 그냥 고개를 숙이고 몰래 빠져서 나갔는데, 그래서 그 누군가는 정말 그 목소리를 듣고 있고 힘을 받고 있고 거기에서 같이 <laughs> 아, 또 <laughs> 울컥하는데, 그러니까 정말 어, 선거 기간 동안에도 감사했고 지금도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